주변의 친구들은 어때요? 연애할 때 뭘 중요시 생각하던가요?
저희 20대 때는 외모가 항상 중요했던 것 같아요.
외모. 아, <laughs> 중요하지.
네, 그래서 잘생긴 남자들을 좀 좋아하다가 이제 30대부터는 안정적이고 이제 생활력이 좀 강한 사람들을 좀 좋아하지 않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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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일 열심히 하고 그런 분들.
아, 좋습니다. 근데 이제 또 40대, 50대가 되면 또 직장보다도 이 사람의 앞으로의 가능성, 그리고 사실 인품이 좋은 사람들은 나중에 직업을 바꿔도 굉장히 적응 잘하고 어찌되었건 자기 있는 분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면 좋겠네요.
음.
그 다음은 우리 뭔가요?
네. 그 다음은 어떤 마음을 좀 버려야 될까요?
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이런 마음 버려라 한번 해볼게요. 저도 예전에 그랬던 것 같아요. 뭐냐면, 아, 정말 이 사람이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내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점을 뜯어 고쳐서 내 마음에 들도록 바꿔놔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 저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왜 상담센터에 오는 연인들이나 부부 보면 다 그 이유로 평생 싸우죠.
네. 네. 네.
이 인간을 뜯어 고쳐서 내 마음에 드는 인간으로 바꿔놔야겠다.
<laughs> 네. 음.
그래서 평생 싸워도 이 사람이 안 바뀐다. 그래서 저는 가장 버려야 될 마음이 이건 것 같아요. 상대를 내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내가 정해놓은 조건에 맞추려고 우리가 끊임없이 싸우고 싶은 마음은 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있는 그대로 원래 이 사람 원래 이랬어요.
음.
나도 원래 이런 사람이고. 그래서 다른 걸 인정하고 내 마음에 들도록 억지로 뜯어 고치려고 하지 않는 것.
음.
당신 제발 그거 좀 고쳐. 이 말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좋아요. 마지막은 뭔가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건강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네, 되어야 할까요?
<laughs> 이것까지 하면 우리 수진 실장님 진짜 이제 연애 잘하겠네.
<laughs> 네.
저는요, 우리가 다 사실 선 보거나 소개팅 할 때도 나보다 좋은 조건의 사람 만나고 싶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진짜 오래가는 연애, 오래가는 결혼 생활을 잘 하려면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우리가 뒤집어서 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연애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의 단점도 많이 보이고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부족한 점도 많거든요.
음.
그런데 내가 이 사람의 이 단점을 어떻게 채워줄 수 있을까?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인가?
음.
양쪽 다 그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면 내가 가진 강점이 이 사람의 약점을 채워줄 수 있다.
네.
그리고 이 사람의 강점이 나의 약점을 채워줄 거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강점을 보면 격렬하게 칭찬해주고 서로의 약점이 보이면 비난할 게 아니라 아, 내가 어떻게 이 약점을 좀 채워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라면 정말 건강하게 오래가는 서로를 키우는 그런 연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laughs> 선생님 주변 친구들은 보면 어때요?
<laughs> 아, 네.
네, 오래가는 연애 잘하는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 있던가요?
음. 오래 가는 연애를 잘하는 친구들은 본인의 성격이 굉장히 무던하고, 네, 좀 이렇게 안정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남자친구나 남편이랑도 갈등이 이제 좀 갈등이 있더라도 좀 원만하게 좀 해결이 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우리가 진짜 자기 성격, 자기 인품, 자기 인격을 알고 싶으면 연애해 보면 딱 드러납니다.
음, 음, <laughs>
네. 우리가 그냥 인간관계에서는 우리가 좀 서운해도 막 싸우고 이러지 못하잖아요.
음,
근데 연인관계, 부부관계에서는 정말 작은 걸로도 정말 강력한 요구를 하면서 싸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진짜 자기의 성품과 인격, 성격은 연애할 때 가장 많이 드러나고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건 결혼하고 첫 부부싸움 할 때 드러난다.
네. 음,
이렇게 말들을 하죠. 그래서 저는 결혼 전에 마음 수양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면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은 누굴 만나도 평탄하게 잘하고 또 누구를 만나도 나는 늘 나쁜 남자만 꼬여, 나는 늘 나쁜 여자만 꼬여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근데 정말 내가 운이 나빠서 늘 나쁜 남자 나쁜 여자만 만나는 게 아니라 실은 내가 그 나쁜 사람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정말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내면서 내가 가장 평온한 마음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연애를 하는 게 정말 좋은 연애를 지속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지나고 보니 후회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본인은 돌아보지 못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사랑과 연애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의 특징이 너무나 자기 자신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
<laughs> 아, 교수님도. 네. 음,
상담하다 보니까 이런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네. 선생님이 이때까지 봐왔던 내담자들이나 친구들 중에 정말 끊임없이 같은 실수를 계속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셨죠?
<laughs> 네. 네. 맞아요.
연애할 때.
네. 근데 그분들의 이제 공통점은 이제 연애를 하던 안 하던 늘 외로운 그 감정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늘 외롭다.
연애를 해도 외롭고 연애를 하지 않아도 외로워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연애하지 않아서 외로울 때는 신세한탄하고 또 연애를 할 때는 끊임없이 상대에게 더 많은 걸 요구하면서 섭섭해 섭섭해 병에 걸리죠.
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음,
그러다 보면 정말 늘 똑같은 이유로 헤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러면 선생님, 우리 정말 연애하고 싶은데 너무 외로워요 이런 사람들에게 마지막 정리 한번 해줄까요?
네.
선생님께서 선생님 또래의 싱글들에게 우리 외로울 때 연애하고 싶을 때 이거 먼저 해봐요.
아, <laughs> 네. 음.
요점 정리해주세요.
<laughs> 제가 오늘 교수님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좀 띵했던 순간이 있어요. 저는 늘 상대방에게 뭔가 바라고 요구하기만 했지 내가 과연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거나 무언가를 줬던 걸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리고 나는 그런 사람이었는가 막 갑자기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시고 혼자이던 아니면 이제 커플이시던 이제 결혼을 하셨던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면은 좀 더 건강한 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의 다음 연애가 무척 기대됩니다.
네. <laughs>
박상미 라디오 오늘은요, 건강한 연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선 나의 마음부터 보살피는 나와의 연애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수진 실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